구백구십삼 번입니다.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자, A, B, C에 대해서, 자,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점근선을 확인하겠습니다. X축 점근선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 X는 마이너스 이, Y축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일. 자, X축 점근선의 방정식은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마이너스 B분의 C고, Y축 점근선의 방정식은 X의 계수 B, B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요 값이 둘이 같아져야 되니까 B는 일이 되고요. 자, B가 일이면 X는 마이너스, 자, B 일이니까 C가 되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C는 이가 됩니다. 그럼 식이 Y는 자, 비 일, 씨 이니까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a. 그리고 a 값은 여기 보시면 지나는 점이 하나 있어요. 영 콤마 영을 지나죠. 영 콤마 영. 자, 그러면 <clears throat> x에 영을 넣었을 때 y도 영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럼 영, 영, 영 넣으시면 이분의 a는 영, a는 영이 되죠. <clears throat> 따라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삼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